안녕 얘들아, 구슬언니야. 언니가 오랜만에 또 신기한 물건을 리뷰하려고 가지고 왔어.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이름을 뭐라 그래야 되나? 언니가 검색한 거는 VEINViewer라고 검색을 해서 직구 제품으로 산 건데, 사실 VeinViewer라고 하는 그거는 상당히 비싸. 병원에서 사용하는 건 비싸고 덩치도 엄청 크고. 근데 이거는 휴대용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정맥 투시용 기구라고 해야 되나? 뭐라고 이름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. 어쨌든 자, 어, 언니가 한번 사봤어. 왜 샀냐면 언니는 이게 별로 필요하지 않아. 언니는 주사 잘 놓으니까. 그런데 이제 언니 구독자분들 중에 손등에 주사 놓는 게 조금 어렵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런 분들을 위한 좋은 제품이 없나 검색을 하다가 역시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아보게 됐어. 언니도 지금 박스만 뜯은 채로 처음이거든. 한번 같이 뜯어볼게. 가이드라인이 있어. 다 영어야. 필요 없어. 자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, 이게 본품이고, 이게 충전, 어, 충전선. 자, 이쪽이 충전하는 구멍인 것 같고, 어, 여기를 돌려가지고 전원을 켜는 거야. 전원을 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데, 이걸 어떻게 사용하느냐? 언니도 잠깐 봤지만 이거를 주먹을 쥐라 그러던데 한번 언니가 해볼게. 오, 뭐야? 너무 밝아서 그런가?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어두운 데 가서 다시 해봐야겠다. 에이. 언니 집에는 암막 커튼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제일 어두운 방으로 오긴 왔어. 자, 여기서 한번 다시 해볼게. 이거를 딱 잡고. 오, 대박. 헉? 얘들아 보여? 언니 vein 엄청 잘 보인다, 그치? 헉? 대박. 어머 어머. 아, 나 여기도 혈관이 있었구나. 생각보다 <laughs> 잘 돼. 얘 가격 대비 완전 훌륭. 언니 눈으로는 보이거든? 여기도? 근데 화면으로 잘 안 잡힌다. 너무 밝아서 그런가? 옳지. 여기로 꽉 잡고 이렇게 이만큼 오고 눈 감아봐. 오, 오.
짠!
그리고 아빠.
아빠, 아빠도 오라 그래.
아빠 이리 오세요. 아빠가 하나도 안 하고 눈 꼭 감고 있어야 돼.
그걸?
눈 꼭 감고 있어야 돼. 똑똑하면 꼭 감고 있어. 눈 꼭 감고 있어야 이렇게 봐.
눈을 꼭 감고 있어요.
눈 꼭 감고 있어야지.
음,
힘을 빼보세요.
눈을 떠봐.
오, 오.
눈을 떠, 떠도 되는데.
반대쪽 손으로 잡아보세요. 뭐, 오, 이거 되게 잘 보인다.
어우.
오, 오, 이거 진짜 잘 보인다, 여기는.
눈 떠도 돼.
거미줄 같아, 그치? 오, 완전 모세혈관까지 다 보이는 것 같아.
아빠 이거 아프면 안 아픈 주사야.
<laughs>
안 아픈 주사 아니야.
오.
음,
이게 안 돼. 아, 이게 굵은 뼈가 있는 데는 안 돼.
음.
어?
발도 되나 해볼까? 발도?
어?
발도 되나 해볼까?
기쁨의 방.
아빠 발 먼저 해보자. 오, 오, 발도 되네? 오. 오. <laughs> 어, 장난 아닌데?
엄마 기쁨 아빠 배 푸키푸키 하고 있어.
발가락, 발가락. 어. <laughs> 이거 좀 치워봐. 잠깐만. 어? 내 발도.
엄마.
어?
여긴 된다. 여기 여기 끝에.
저리 가.
아, 잠깐만.
눈, 눈, 눈 하야 해.
엄마 조용해.
아, 오. 조금만 더 내려볼까? 애기 발은 되나?
괜찮아? 안 감아. 혈관이 별로 없네. 그게 아니고.
응.
자, 너무, 너무 좀 약간 줄여야지 되려나?
응.
따도 돼?
아니, 감고 있으세요.
좀 더 위로 올려야 되겠다. 어. 응. 일단 다 투과는 되는데,
응.
엄마 푸키푸키 해서.
아, 잘 보이네, 그래도.
완전 다 투과는 되는데, 이 정도면 잘 보이는 건가?
어, 보이지. 근데 이게 영상으로 잘 안 담긴다.
응, 아니야. 아프게 안 하. 여기 있네.
응. 애들은 여기다 잘 넣거든요.